오클라호마가 어디냐? 미국 정중앙에 약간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화면에 녹색으로 되어 있고 OKC라는 별표가 있죠. 예, 거기가 오클라호마 주가 되겠습니다. 예, 그럼 오클라호마 주의 주도는 어디일까요? 아주 쉽습니다. 예, 주도도 오클라호마가 되겠습니다. 위치도 정 가운데입니다. 오클라호마 주도 미국의 가운데 바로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 오클라호마도 정 가운데, 이번 정중앙이네요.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내가 있는 곳도 오클라호마 시티가 되겠습니다. 바로 뒤편에는 서부 지역에 오면 도시마다 있는 스톡야드가 있습니다. 바로 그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톡야드는 텍사스에도 있고 캔사스시티에도 있고 아마 옆에 아칸소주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스톡야드가 있으면 또 캐틀맨 스테이크 하우스가 또 있습니다. 똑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클라호마 캐틀맨 스테이크 하우스에 와서 일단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합니다. 보이는 곳이 이제 스톡야드 대문입니다. 요 근처에 있습니다. 캐틀맨 이런 카페 같이 겸하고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같이 따라오세요. 스톡야드가 있는 곳은 구시가지입니다. 약 200년 전에 형성됐던 소시장이 되기 때문에 과거로 돌아간 느낌을 갖습니다. 서부 영화의 활극이 벌어지던 무대와 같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메뉴를 보니까 이 집은 1910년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분위기가 과거 서부 영화와 비슷하지 않나요? 메뉴도 보니까 20불 이내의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테이크가 두툼하니, 근데 먹어보면 연어와 거의 비슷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웰던은 뭐 이렇게 먹을만 하죠. 근데 레어를 시켜봤더니 핏방울이 뚝뚝 떨어지는데 용기를 내서 먹어봤습니다. 핏방울 보세요. 이제 밥을 먹고 브릭타운 근처에 있는 시민회관 음악당으로 출발합니다. 간단히 살펴보고 지나갈 예정입니다.
인구 45만 명의 우리나라로 치면 소도시에 속할 텐데 다양한 문화체육시설이 큼직큼직하게 있습니다. 여기도 큰 음악당이 있답니다. 6개의 다른 무대에서 연주 활동이 펼쳐지며 메인 무대에는 2477개의 좌석을 갖고 있답니다. 이제 행정문화 복합타운으로 출발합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오클라호마주 의사당과 역사관을 볼 예정입니다. 옆에 또 뭐 호국관도 있는데 메인은 주의회 의사당하고 역사관이 되겠습니다. 국회의사당이 아니고 주의회 의사당입니다. 워싱턴 DC에 있는 의사당만큼 규모도 웅장하고 화려하게까지 느껴집니다. 특이하게 도미 정상에는 미국 원주민 동상이 있습니다. 오클라호마 주는 출발이 인디언 자치주로 출발했기 때문입니다. 미시시피강 동편에 정착한 백인들이 강 서편으로 인디언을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1830년도에 인디언 이주법을 제정하여 동편에 있던 인디언들을 한데 몰아가지고 오클라호마주 강 건너편으로 정착을 시켰습니다. 취지는 인디언 전용 정착지였습니다. 백인들이 야금야금 불법 이주 정주하게 되면서 1880년도에는 백인들에게 합법적으로 5년 정착을 조건으로 무상으로 땅을 불하하였답니다. 그래서 그때 더 빠르게 토지를 차지한 사람이 임자가 되는 시기였고, 그래서 sooner라는 말이 생겼고, 이러한 붐에 따라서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boomer라는 말도 생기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sooner boomer는 오클라호마 사람을 뜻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의사당 맨 꼭대기 돔 위에도 인디언 동상이 있지만 입구에도 인디언 동상이 있습니다. 아파치족 출신 조각가인 앨런 하우저의 작품입니다. 작품명 물이 흐르는 하는 고난의 이주의 강제 이주의 역사를 상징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너편에는 참전용사 기념관이 있습니다. 기념 동상도 있고요. 1차 세계대전부터 미국이 참전한 전투에 대한 기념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비도 있었습니다.
참전용사 기념관을 지나면 히스토리 센터가 있습니다. 야외에는 조각공원이 있어서 다양한 조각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입구에도 조각상이 또 있습니다. 그 건너편에는 이 지역이 유전 지역이다 보니까 유전에 관련된 옛날 시설물을 전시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오클라호마주 역사관이니까 선사시대부터 고대 왕국부터 차례차례로 역사가 소개될 거로 생각을 했는데 우리 상식과는 전혀 어긋나는 역사관입니다. 우주항공에 관련된 게 주로 이렇게 나오고 이제 서부시대 마차 좀 전시되어 있답니다. 아마 인디언 이전의 역사의 흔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지 않나 이 생각을 하고, 미국의 짧은 역사를 생각을 하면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우주항공에 관련된 시설 또 비행기에 관련된 게 쭉 많이 있고요. 이렇게 큰 중앙 로비에 비행기가 걸렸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디언의 의복, 생활, 주거 이런 게 좀 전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서부시대의 마차들 이런 게 좀 몇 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농경시대에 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석유로 발전하게 됐죠. 1920년대 석유가 발견되면서 도시가 급성장하게 됐습니다. 미국에서 단위 면적당 가장 많은 석유를 생산하는 곳이 오클라호마라고 합니다. 그 회사 중 하나가 건너편 쪽에 유전 개발을 남겨 놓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시설이 에너지, 오일, 가스 파크라고 합니다. 공원이 되겠습니다. 역사관 정면으로 걸어 나오니까 큰 조각품이 보였습니다. Unconquered라는 엘렌 하우저가 조각한 조각상이 되겠습니다. 엘렌 하우저는 아파치족으로 유명한 조각가라고 합니다. 아파치족의 후예로 용맹으로 이름난 아파치족 전사를 이렇게 묘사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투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